현재 캄보디아에 납치된 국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군사작전까지 전개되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실제로 작전이 승인된다면 투입 가능성이 높은 부대는 육군 제707 특수임무단과 해군 UDT 특수임무대대, 그리고 공군 항공특수통제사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국가지정 대테러 특공대인 707 특임단과 UDT-SEAL은 말 그대로 국가지정 대테러 특공대이기 때문에 국내외 전 지역에서 발생하는 대테러 작전에 가장 먼저 투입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707의 경우 아프가니스탄 샘물교회 선교단 피랍 사건 당시 실제 투입을 심각하게 고려했던 사례가 있고, UDT-SEAL의 경우에는 아덴만 연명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CCT는 항공특수통제 임무뿐만 아니라 대테러 작전도 수행하는 대테러 특수임무부대로 분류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미라클 작전을 비롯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당시 재외국민 구출, 레바논에 체류 중이던 우리 국민들을 안전하게 구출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부대의 임무와 위 사례들로 볼 때 707 혹은 UDT 혹은 CCT가 투입 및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참고로 위 세 부대가 모두 투입된 사례도 있는데 해당 작전은 프라미스 작전이라고 합니다. 당시 707과 CCT 그리고 해상 탈출을 가능하기 위한 청해부대까지 동원되어 성공적으로 임무를 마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